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시장이 굉장히 어지럽죠. 다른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계속적으로 갱신하고 있는 와중에 한국 증시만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심각한 곳은 바로 이 코스닥이에요. 코스닥. 코스닥을 보시면 오늘도 1.5% 가까이 빠지고 있어요. 장에 대한 되돌림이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이런 가운데에서도 꿋꿋하게 지키는 기업들을 보면 결국에는 올해 9월부터 시행될 밸류업에 대한 기대감이 끼고 있는 기업들 위주로 봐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완벽하게 꺾이고 있기 때문에 결국 정부 정책 혹은 실질적으로 주주들에게 줄 수 있는 한도를 높일 수 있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의 주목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 이번 실적 분기, 실적 장세에 돌입을 하면서 하반기 장세가 굉장히 어지럽고 올해 하반기부터 이제 금투세라던가 세금 이슈로 인해서 신규 유입이 거의 없다시피 하는 시장이 이제 도래를 하기 때문에 제가 미리부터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올해 하반기부터는 변동성이 상당히 커질 거라고 말씀드렸었고 수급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커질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것들이 고스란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고, 그나마 기대할 곳이 실적이었었는데 실적이 안 나오면 일단 완전히 완전히 패버리고요. 실적이 잘 나와도 잘 나왔네 좀 봐줄까 하다가 어림없이 하면서 그냥 패버리는 그런 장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보시면 자, 일단 실적이 좀 애매한 기업들, 제가 실적이 좀 애매하게 나오면 뭐 10% 이상 빼는 건 기본이에요. VT 같은 경우도 기대를 좀 많이 받았던 기업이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상당히 컸었던 기업인데 일단 그것보다 좀 애매하게 나오니까 10% 이상, 약 14% 이상을 하루 만에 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좀 봐줄까 하다가 어림없이 하면서 바로 빼버리는, 일진전기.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서프라이즈 발표 동시에 약 10% 가까이 주가가 급등을 했어요. 현재 기준으로 마이너스 4%, 13%의 그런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말이죠. 이렇듯 실적이 잘 나오나 잘 나오지 않나 결국에는 유동성, 수급이 전혀 뒷받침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나올 때마다 결국 호가가 계속적으로 아래로 향하면서 주가가 빠지게 되는 그런 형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에는 주주들에게 실질적으로 줄 수 있는 기업들, 그리고 이번에 9월부터 밸류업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정부에서는 9월부터 밸류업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시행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주주들에게 뭐 배당을 준다거나 혹은 주주 환원책을 통해서 자사주 매입을 소각을 통해서 인위적으로 주가를 올린다거나 이런 식의 기업들 아니면 지금으로서는 상당히 힘든 시기를 겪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현대해상 이런 기업들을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메리츠 금융지주 뭐 이런 기업들도 마찬가지고 키움증권 역시나 마찬가지요. 이렇듯 이제 주주들에게 줄 수 있는 용의가 일단 있고, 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줄 수 있는 돈이 있고, 특히 밸류업, 정부의 입김이 강한 그런 섹터들, 대표적으로 금융주가 있을 수 있겠죠. KB금융, 뭐 하나금융지주 뭐 이런 기업들이 역시나 이런 밸류업에서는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것이고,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릴 기업은 현대해상입니다. 현대해상에 대해서는 이번 밸류업을 통해서 저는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라고 보고 있어요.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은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역시나 현대해상에 투자하고 있고요. 현재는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분석해드리기 앞서서 일단 우리 필사단 7개 멤버를 모집하고 있죠. 선착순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저번 주 토요일에 필사단 멤버 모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후기를 제가 어제 한 5개 정도, 5개 정도 말씀드렸고 오늘은 간단하게 1개 정도만 좀 말씀드릴게요. 필사단 모임에 참석하셨던 분들 중에서 한 분 정도 제외하시고 모든 분들의 후기를 이렇게 좀 정성스럽게 남겨주셨습니다. 자, 8월 11월에 온 이제 후기고요. 자, 안녕하세요 필승님. 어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강의 전 눈을 지그시 감고 생각하는 모습이 비장하기까지 할 정도로 열과 성의가 느껴지는 하루였습니다. 그래, 이왕 할 거면 목숨 걸 정도로 해야 하는데 저의 지난 3년은 정말 엉망의 투자, 아니죠, 도박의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이런 마음은 크게 쳐맞아야 알게 되는데 역시 이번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어제 1강을 듣고 나는 과연 손절을 잘할 수 있을까? 나는 스스로 종목을 찾을 수 있을까? 나는 정말 스스로 혼자 해낼 수 있을까? 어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갑자기 유명해지겠다고 이야기한 것도 지금 생각해보니 어이가 없네요. 그냥 지금은 공포, 내가 정말 자본시장의 꽃은 주식이라는데 모두가 주식으로 성공하고자 하는데 저렇게 파는데 나는 과연 해낼 수 있을까? 그럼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하지? 3개월 후 필승님 다시 만나고 그 사이에 내가 발전하지 못하고 있다면 어쩌지? 라는 생각 등 다시 한번 무거운 길에 내가 있구나라고 생각이 깊어졌습니다. 돌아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수많은 기사, 수많은 기업들 등 거기에 운도 따라야 하고 이런저런 생각들이 앞서서 두서없이 써봤네요. 아무튼 어제 필승님의 주식을 대하는 태도에 크게 감명 받는 1강이었습니다. 뒤풀이까지 마지막 저희들이 자리를 포기할 때까지 모든 것을 주시려 했던 모습 잊지 않겠습니다. 노력해서 정말 운도 따라오게 해봐야죠. 소중한 돈인데 아무렇지 않게 날려버리지 않는 게 1차 목표. 정말 원칙대로 매매하자. 추세 매매 끝판왕이 되어 장기 투자로 계좌를 채울 수 있게 3년 동안 고통받게 했던 종목을 잘 보내자. 나도 다른 제자들처럼 안목을 넓혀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자. 예, 나도 다른 제자들처럼 안목을 넓혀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자. 상당히 좋은 글이죠. 상당히 좋은 마음가짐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얻자. 이렇게 두서없이 다짐해 봅니다. 네, 이렇게 남겨주셨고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번 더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필사단은 이제 멤버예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어떤 곳에서 스터디를 진행하냐 이런 식의 좀 질문이 있어가지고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이런 곳에서 강의를 진행합니다. 여기서 이제 2시간 정도 강의를 진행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식사 자리로 이동해서 뒤풀이를 진행하고 즉문즉답, 우리 멤버분들께서 질문을 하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리고, 이 강의 시간에서도 질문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또 답변을 드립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결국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는 도제식 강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 이 커리큘럼이 끝날 때 즈음에는 몰라보도록 성장한 본인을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넘어와서 현대해상에 대해서 그럼 분석을 좀 해드려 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보고 있는 것들은 첫 번째로는 이제 밸류업이에요. 밸류업. 이 밸류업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먼저 좀 살펴드리면 자, 어제 있었던 글이죠. 어제 우리 멤버분들끼리 멤버분들 이제 대화이고, 제가 이제 그걸 토대로 해서 한 번 더 분석해드린 글입니다. 자, 9월쯤 코리아 밸류업 지수 발표, 이렇게 발표가 났었고, 공식적으로 때렸기 때문에 9월에서는 밸류업 지수, 그리고 밸류업에 대한 모멘텀이 본격적으로 발휘가 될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에 따라서 우리 멤버분들끼리 이렇게 좀 대화를 나눴었죠. 6기 뒤풀이 때 사부님 밸류업 이야기가 잠시 나왔었는데 확고히 9월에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또 오늘 시외에서 FN가이드도 상까지 가는 것 같고 관련 주가들도 자리를 돌리는 느낌이라 짧은 소견이라도 올려봅니다. 저도 하반기 주식시장의 주요 아젠다로 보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소외받았던 기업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말씀해 주셨고, 이에 따라 제가 좀 분석을 좀 해드렸어요. 지금 보시면 우리 멤버분들끼리는 이제 9월부터 이제 밸류업 지수가 발표될 것이고, 이에 따른 이제 모멘텀이라던가 혹은 실질적으로 좋아지는 기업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럴 만한 능력이 있고, 그럴 의지가 있고, 그럴 용의가 있는 기업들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통해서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좀 만들어질 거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필사단 방에 나온 김에 말씀드려보자면 9월부터 시행될 밸류업 기대해 볼 만한 듯 합니다. 첫 술부터 배부를 수는 없겠지만 공식적인 밸류업이 시작된다는 것 자체가 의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들리는 얘기로 우선적으로 금융업종에 적지 않은 반향이 일 수 있어 보입니다. 업계 내에선 메리츠금융지주를 top pick으로 보고 있으며 저는 upside가 더 큰 다른 핵심 기업들을 보고 있습니다. 현대해상, 키움증권 top pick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일단 최근에 현대해상 매수해서 현재는 약간의 수익을 내고 있어요. 자, 그럼 현대해상에 대해서 제가 왜 top pick으로 보고 있는지, 현대해상의 밸류업 지수에만 동참하게 될 경우, 밸류업에 동참하게 될 경우에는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일단 간단하게나마 좀 재무제표를 살펴드리면 결국 이유는 이거예요. 이유는 보시면 실적입니다. 실적이 보시면 작년 대비해서 올해 약 2배 정도가 좀 급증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실적이 작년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은 2배 이상 급증하죠. 영업이익이 급증하는 만큼 사실 밸류업 지수에 동참을 할 경우에는 배당의 기하급수적인 상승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미 작년에 대략 한 6천억 정도의 당기순익이 났었죠. 6천억 정도 벌어들일 때에도 일단 배당 수익률이 6.65%예요. 이 정도만 배당이 주어진다면 현재 현대해상 기준으로는 7% 이상, 약 8% 가까이의 배당이 주어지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밸류업을 진행을 하게 되고, 그리고 실적이 2배가량 뛰었기 때문에 배당금을 조금이라도 더 증가시켜준다, 상승시켜준다면 결국 두 자릿수 9에서 10% 가까이는 충분히 배당을 기대해볼 만한 시점이 지금이라는 것이고, 여기에 따른 기대감이 전혀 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년부터는, 올해 9월부터 당장 다음 달부터 밸류업에 대한 시행이 진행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주요 기업들의 발표가 있을 것이고, 참고로 현대해상 같은 경우는 이제 곧 이제 실적 컨퍼런스 콜이죠.
원래 보통 같으면 자, 1년에 한 번만 컨퍼런스 콜을 진행을 합니다. 이쪽 보험사들의 특징이 1년에 한 번만 컨퍼런스 콜을 진행하는데 이번에 2분기 실적 때 컨퍼런스 콜을 진행하겠다고 밝히고 있어요. 현대해상 같은 경우는 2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컨콜 진행하겠다. 이게 왜 진행하는 걸까요? 왜 주주들에게 어떤 것을 발표하는 것일까요? 저는 높은 확률로 밸류업이라고 보고 있어요. 밸류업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배당이라던가 혹은 자사주 매입 소각 이런 것들을 보고 있는 거예요. 이에 따라서 결국 당장 이제 이번 주 내에 아마 저는 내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내일 정도면 8월 14일 아니면 8월 15일 이 이틀 중에 하루 정도는 컨퍼런스 콜을 할 것이고 높은 확률로 밸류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이고 다음 달 당장 밸류업의 모멘텀이 생기기 때문에 지금 정도면 꽤나 관심을 가질만 하다는 것이고, 특히 올해 기준 영업이익이 1.6조 원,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약 1.2조 원인데 시가총액이 3조예요. 3조. 당기순이익 1.2조인데 시가총액이 3조 정도. 거기에 배당 수익률이 10% 가까이 주어진다면 이 현대해상이라는 기업을 압도적인 저평가로 볼 수 있겠는가에 대해서는 저는 꽤나 긍정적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이제부터는 생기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지금까지는 다른 보험사들에 비해서 현대해상에 대한 주가 상승도가 너무 낮았어요. 지금 보시면 대표적으로 DB 이제 손해보험, 항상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2등, 3등을 다투고 있는 그런 손해보험사죠. 자, db손해보험은 7.2조 원, 7.2조 원이고 주가는 뭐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상향을 보이면서 7.2조 원의 그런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다면 현대해상 같은 경우는 전혀 오르지 않았어요. 지금 보시면 똑같은 기간입니다. 똑같은 기간 동안 db손해보험은 주가가 거의 2배가량 오르고 있고요. 현대해상은 주가가 여전히 박스권이에요. 그래서 시가총액이 비슷했지만 지금의 db손해보험의 현대해상보다 2배 이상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그에 반해서 실적 부분에서 봤을 때, 향후 모멘텀의 부분을 봤을 때는 현대해상이 뒤처질 게 별로 없는 것처럼 저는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db손해보험조차 현재 고평가라고 볼 수 없고요. 그와 더불어 현대해상은 너무나도 저평가라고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현대해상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 이유 중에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소아보험이에요. 소아보험. 지금까지 현대해상에서 소아보험이 굉장히 큰 손실로 다가왔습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코로나 이후부터 시작해서 코로나가 풀리면서 갖가지 전염병이 돌고, 뭐 아니면 감기라던가 독감이라던가 수족구라던가 이런 것들이 돌게 되면서 결국 소아보험에 대한 적자 폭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는 정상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일단 소아보험에 대한 적자를 메꾸기 위해서 충당금을 빼놨던 것들도 이제 정상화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워낙에 코로나 때부터 심각하게 쌓았던 적자가 털리고 있는, 적자가 사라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실적이 기하급수적으로 올 수 있다는 것이고, 저는 이 컨센서스보다 오히려 더 주가뿐만 아니라 이런 단기순이익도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저는 분명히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현재 시가총액이면은 사실상 좀 뭐랄까요, 제 개인적으로는 잃기가 힘든 구간이 아닐까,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매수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겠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결국 밸류업을 통한 배당의 성장이라던가 혹은 주주추천 정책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던가 뿐만 아니라 실적에 대한 성장성 혹은 앞으로 지금까지 주가가 박스권에 몇 년 동안 머물러 있지만 향후에 박스권을 돌파할 경우 DB손해보험만큼의 시가총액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기회라는 점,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봤을 때는 이번 밸류업 특히나 실적조차도 실적이 잘 나오더라도 sell on을 쳐맞을 수밖에 없는, sell on을 맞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놓여지고 있는 현재 한국의 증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현금 비중을 많이 늘리거나 아니면 이런 기업들을 통해서 초과 수익을 내므로써 배당 수익률까지 10% 정도 가져와야지만 이제 어느 정도의 그런 주식 투자를 제대로 했다, 성공적으로 했다라고 밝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본다면 저는 꽤나 주목할 만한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고, 일단 올해 당장 매출이라던가 매출뿐만 아니라 실적의 성장성이 50% 이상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험사 중에서는 성장 모멘텀이 가장 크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해상에 대한 분석이었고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제 한 달에 24,000원이면 제 매수매도 내역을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싶고 제대로 해보고 싶고 결국엔 스스로 훌륭한 투자자로서 장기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 맛 기쁨 더하기 혹은 필승 사단 멤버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사단 멤버로 선착순으로 딱 3분까지만 더 받고 마감을 지을 겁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여러분들께 돈이 됩니다. 필승!